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번 주 crypto 가상화폐 시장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가격이 꽤 많이 움직였고 예상치 못한 뉴스들도 있었고요. 모든 트레이더나 투자자가 알아야 할 중요한 업데이트들도 많았습니다. 비트코인을 들고 있든 알트코인을 트레이딩하든 그냥 지켜보고만 있든 어, 이 영상이 시장 상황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잠깐만요. 이 영상은 오직 교육용과 엔터테인먼트 목적일 뿐 투자 조언은 아니에요. 항상 직접 리서치하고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먼저 시장을 이끄는 두 가지 대표 코인부터 볼게요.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죠. 지금 비트코인은 약 십일만 구천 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며칠 전에는 십이만 삼천 달러를 넘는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지만 지금은 살짝 조정이 온 상태입니다. 이더리움도 꽤 잘 버티고 있고요. 약 삼천백오십 달러 선에 있어요. 이 두 코인이 움직이면 대부분의 다른 코인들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지표예요. 이번 하락은 강한 상승 이후에 흔히 나오는 이익 실현 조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요즘 시장이 계속 오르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비트코인 아이티에프 때문이에요. 이티에프는 어, 기관들이 법적으로 안전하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해주는 투자 상품이에요. 올해만 해도 백사십억 달러 이상이 이티에프로 들어왔어요. 엄청난 유입이죠. 또 어, 고래 투자자라고 불리는 큰손들이 수억 달러 어치의 이더리움을 매수했다는 소식도 있어요. 이건 똑똑한 돈들이 여전히 crypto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시장 분위기를 볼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투자자들이 지금 얼마나 불안해하거나 욕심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어, 이번 주에는 탐욕 상태를 가리키고 있어요. 이럴 때는 어, 사람들이 너무 낙관적이라는 뜻이기도 해서 오히려 시장이 쉬어갈 수 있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모두가 상승만 외칠 때 종종 가격은 잠깐 쉬어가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트레이딩 중이라면 어, 리스크 관리를 꼭 하시고요. 긍정적인 건 좋지만 올인하는 건 절대 피하세요. 이번 주는 미국에서도 어, crypto 주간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 어, 미국 정치인들이 crypto 관련 법안들을 본격적으로 논의하고 있거든요.
이런 법안들은 거래소, 스테이블 코인, crypto 기업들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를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법안은 무엇이 증권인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세우려 하고요. 또 다른 법안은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런 법들이 잘 통과된다면 crypto 시장이 더 안전하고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 엄격하면 작은 프로젝트들에겐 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crypto의 재밌는 부분도 빼놓을 수 없죠. 바로 밈코인과 알트코인들. 이번 주에는 트럼프 토큰 같은 밈코인이 뉴스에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곧 대량의 토큰이 잠금 해제, 언락 되기 때문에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또한 엑스알피, 솔라나, 도지코인 같은 인기 코인들도 지난주 상승 이후 살짝 하락했어요. 한편 블라나 에스올 같은 시총 작은 신규 코인들은 무려 천 퍼센트 이상 급등 중이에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급등하는 코인은 보통 급락도 빠르거든요. 혹시 crypto가 처음이라면 지금 정보가 너무 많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중요한 건 침착하게 꾸준히 공부하는 거예요. 펌핑되는 코인만 따라가지 말고 겁먹고 던지지도 마세요. 기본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뉴스를 잘 체크하면서 투자하고 싶다면 소액으로 시작하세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메이저 코인을 주로 들고 알트코인은 소액만, 그리고 스탑 로스를 꼭 설정하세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돈으로 투자하지 마세요. crypto는 흥미롭지만 정말 빠르게 움직이니까 천천히 똑똑하게 접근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이번 주 전체 흐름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여전히 강세고 이티에프와 고래 투자자들이 상승장을 만들고 있으며 시장 심리는 탐욕 상태이고 규제 관련 뉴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밈코인은 여전히 시끄럽고 알트코인들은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고 있죠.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이 시장은 언제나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놀라지 말고 미리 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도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뤘으면 하는 코인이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